강원도 현안과 이슈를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원을 선출하는 사 일오 총선이 이제 채 이십 일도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십칠 일 후보자 등록을 마치면 본격적인 선거전에 들어가게 되죠. 도내 주요 정당의 사 일오 총선 전략과 공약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 강원도당에 이어 오늘은 김진태 미래통합당 강원도 공동선거대책위원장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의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미래통합당 강원도 공동선거대책위원장, 또 강원도당위원장도 맡으셨죠.
네, 갑자기 아주 벼슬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자, 먼 <laughs> 그러시죠.
네,
자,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또 우리 도민 유권자들께 인사 말씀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강원도민 여러분. 춘천 출신의 김진태 우리 의원입니다. 아, 지금 막 후보 등록을 마치고 또 이런 좋은 기회를 갖게 됐는데요. 우리 강원도민 여러분, 요새 살기가 어떻습니까? 경기가 너무 없지 않습니까? 거기다 이 코로나 사태까지 겹쳐가지고 정말 이걸 뭐 살림살이 이래가지고 되겠습니까? 나라가 정말 어, 좀 이상한 방향으로 간다 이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그냥 지금 이 정권은 이렇게 말로만 해가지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표로서 확실하게 심판해 주십시오. 오늘 제가 정말 솔직한 말씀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자, 지난 십팔 일에 미래통합당 필승 강원도 선거대책위원회가 구성이 됐고요.
네.
어, 엊그제는 또 출정식까지 가지셨어요.
네.
자, 근데 이 명칭 또 남다른 뜻이 있다고 또 이야기를 하시던데 어떤 부분인지 설명해 주실까요?
뭐, 내 선대위라는 뭐 명칭 자체야 특별할 거야 없겠죠.
아, 네네.
근데 강원도가 본래 좀 이 보수적인 데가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국회의원 수가 늘 그래도 이 보수 정당이 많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다가 이 년 전에 지방선거에서 저희들이 참패를 했습니다.
그렇죠.
이 격동의 세월을 거치면서 그래서 이제 이번 이제 이십 일밖에 남지 않은 이 선거는 우리가 다시 그 고토 회복, 옛날의 영토를 다시 차지하느냐, 아니면 이렇게 계속 지금 이 정권에게 밀려가느냐, 이거를 판가름 낼 수 있는 중요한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예. 음. 예. 우리 보수 진영에서는 여하튼 수성, 이게 이제 뭐 가장 큰 것 같은데, 어, 다음 주 이제 목요일, 이제 사월 이일부터는 이제 공식 선거운동 기간에 들어가는 거죠.
네, 네, 네,
어, 지금 미래통합당은 강원도 의석 여덟 석 모두를 석권하겠다, 되찾아오겠다, 뭐 이렇게 지금 강력하게 밝히셨어요. 자, 일단은 뭐 어떤 전략인지가 궁금한데 어떻습니까?
네. 여덟 석 전석 석권, 이게 꿈만은 아닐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 네.
어, 어떻게 보면 좀 저만 잘하면 된다 이런 <laughs> 생각도 해봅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제가 있는 이 춘천 또 갑 선거구 여기가 좀 만만치가 않거든요.
네. 예.
예, 그래서 어, 크게 보면 춘천 또 원주, 강릉, 우리 강원도의 이 삼 대 큰 도시에서 사실은 이 쉽지 않은 이 지금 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거기서만 다 잘해주면 전석 석권도 물론 가능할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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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뭐 전략이라고 한다면요. 이제 첫째는 우리는 정말 이 공천 받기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아, 공천이 과정이 좀 길고 좀, 예, 그랬죠.
네, 힘들었습니다.
네.
저도 어, 저를 포함해서 우리 강원도가 국회의원 여덟 석이고요.
네.
여덟 석.
예.
그 중에 우리가 일곱 석을 가지고 있었죠.
예, 한 석은 이제 공석이었고, 그렇죠.
지금 현재
여덟 석에서, 네, 더불어민주당 한 석이고 또 우리 홍천, 철원화천, 양구는 뭐 공석이었죠.
더불어민주당의 한 석. 어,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일곱 석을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저렇게 됐는데, 일곱 명 중에 다시 이번에 공천을 받은 사람이 세 명밖에, 세 명밖에 안 됩니다.
네, 네, 네. 네. 예. 세 명이네요. 네.
춘천, 저기 속초, 동해 쪽에 이렇게 세 사람밖에 안 되니까, 그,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얼마나 그 또 뼈를 깎는 쇄신의 노력이 있었나.
속초, 인제고성, 양양, 동해 삼척이죠. 네. 음. 네.
그만큼 우리가 새로운 인물로 정말 우리 도민들에게 새롭게 좀 다가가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
예.
이걸 아마 알아주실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전략은요.
예.
역시 이 정권 심판론입니다. 저희는 이 정권 이대로 두어서 되겠나.
음. 예.
우리 시민들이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이럴 때 표로서 심판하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네. 예.
이 지금 문정권 전체적으로도 문제인데요.
네.
강원도 홀대가 너무 심합니다.
예.
제가 이렇게 보면 이 지금 현 정권은 내 편이냐 내 편이냐,
예. 음. 편가르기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까?
표가 되냐, 너무 이게 심합니다.
음.
자기 편은 어떻게든 끝까지 끌어안고 가고, 뭐 별로 영향가 없다고 치면은 뭐 본체도 안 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우리 강원도는 저쪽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정, <laughs> 정권 심판론까지 얘기하셨어요. 두 가지.
네.
그동안에 미래통합당은 쇄신을 했고, 두 번째는 정권 심판론을 통해서 표로 심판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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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중에서도 특히 강원도를 아주 무시하는 정권 심판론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구체적인 얘기를 좀 보면 우리 첫 번째로 들고 나오신 어, 정책, 강원도 규제개혁 특별기구를 설치하겠다. 아, 이런 공약을 발표하셨어요.
네.
어, 좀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규제는 정말 강원도의 규제가 너무 많습니다.
네.
이쪽 이제 한강 수계권에는 이 수질 오염과 관련된 규제가 너무 많고, 속초 설악산권에는 무슨 케이블카도 하나 제대로 안 내주고, 네, 송전탑 관련 규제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은데 규제를 좀 대폭적으로 좀 철폐하자.
그렇죠. 네. 환경 관련된 규제네. 네. 예, 예. 음.
수질 오염 총량제 이런 것도 완화하자.
예.
또 송전선로에 대한 피해 이런 거, 이런 것도 전부 다, 이, 다 보상을 추진하자.
네. 예.
또 폐광 지역은 어떤 좀 재생타운으로 조성해야 되겠고요.
음. 네.
그다음에 접경 지역은 또 거기도 지금 뭐 사단을 폐지하고 뭐 이래서 지금 주민 불만이 많습니다.
음. 국방개혁 때문에 좀 어렵죠.
그런 데는 또 그, 그걸 좀 잘 활용할 수 있는 뭐 예비군 상, 상설 훈련장 이런 것도 지금 아이디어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예. 음. 음, 알겠습니다. 요건 좀 궁금해서 추가적으로 좀 여쭤보는 건데, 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강원도 홀대론, 물론 이제 정부 차원에서 지역별로 뭐 균형 발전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책을 하겠지만, 거꾸로 반대쪽에서 좀 뭐 반론을 제기하면, 음.
네네. 네.
아니 그동안에 강원도 국회의원이 일곱 분이, 여덟 명 중에 일곱 분이 미래통합당 분들이었는데, 그동안에는 그러면 강원도 홀대론에 왜 그러면 적극적으로 반응을 못했거나 뭐 이런 걸 못했냐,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반론하시겠습니까?
한다고 하는데 열심히 지금 우리 의원들이 <laughs> 싸우고 있는데 정권의 시각 자체가 그런 거예요.
음. 예. 정권의 시각 자체가, 음.
정권의 시각이 그렇다. 화천의 산천어 축제는 가서 환경부 장관이 이런 건 뭐하러 하냐 그러고, 무슨 청와대 정책실장이라는 분은 강원도의 마스크가 다 필요하냐.
아, 막말 또 이야기가 있었죠. 음, 그렇죠.
이런데도 강원도 분들이 거기다 표를 몰아주면 이거는 너무한 거죠.
음, 음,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말씀하시는 여러 가지 접경 지역의 에스오씨를 확충하고 폐광 지역을 유럽식 아, 도시재생 타운으로 조성하겠다.
네.
또 우리 수질오염 총량제 뭐 규제 완화 여러 가지 들고 나오셨는데, 사실은 이거 조금 재탕 아니냐, 뭐 이런 좀 평도 좀 있습니다.
아, 아닙니다.
네, 네.
재탕 절대 아니고 이 공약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 그 도당에 있는 직원들이 모든 강원도 내 그 시군을 다 발로 뛰고 백 일 동안 주민 간담회를 하고 이렇게 해서 이 발로 뛰어서 만들어낸 그런 주옥 같은 공약들입니다.
<laughs> 네. 예. 네. 음. 예. 음. 자, 그동안의 민심들을 다 듣고 백 일 동안 고민해서 가장 치열한 현안들에 대해서 들고 나오셨다.
네. 네네. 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네요. 자, 아까 말씀하셨지만 참 미래통합당 현역 의원 일곱 명 중에 세 명만 공천을 받을 정도로 쇄신의 노력을 기울이셨다고 했는데, 그중에 지금 가장, 어, 치열한 선거전이 펼쳐지는 데가 강릉입니다. 뭐 대표적으로, 어, 지금 현직 국회의원인 권성동 의원, 또 전직 삼선시장 출신의 최명희 후보, 이 두 분 모두 미래통합당 탈당해서, 어, 지금 무소속으로 선거전에 나섰어요. 공동선대위원장을 맡고 계신데 이 부분 어떻게 유권자들을 좀 설득하실 계획이십니까?
네, 지금 그 강릉 지역은 정말 나올 수 있는 분은 다 나온 거죠.
네. 예.
현 의원, 또 전직 시장, 전직 장관.
네. 그렇습니다. 네.
와, 정말 참 저희도 걱정이 많이 됩니다.
예.
뭐 제가 참 개인적으로 다들 이렇게 아는 분들이라서 말씀드리기 어려운 가운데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것은 어, 개인적으로 정말 억울한 점도 많고 아쉬운 점도 많겠죠.
네. 예. 음. 네.
근데 꼭 강릉 아니고도 전국에 <laughs> 그런 데가 많습니다.
예. 음.
그런데 다 그렇게 나가서 탈당해서 무소속으로 출마하지는 않거든요.
예. 예.
그동안 그분들이 다 여러 번에 걸쳐서 그 당에서 공천을 받아서 그렇게 다, 어, 활동을 해왔는데 이번에도 나 아니면 안 된다 해서 이렇게 나가서, 어, 또 무소속으로 하는 것은 우리 또 이 당 살림을 맡은 사람으로서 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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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자, 우리 뭐 김진태 위원장께서도 출마하신 우리 춘천 갑선거구, 뭐 춘천 갑이기 전에 춘천 선거구 분구, 여전히 춘천 시민들 불만이 많거든요.
네. 네.
사실은 춘천의 여섯 개 읍면이 지금 철원, 화천, 양구하고 합쳐지면서 을 선거구가 됐는데 사실은 뭐 춘천이 가장 큰 피해 지역 아니냐 이런 불만들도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 부분은 뭐 어떻게 좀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이거 한번 꼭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오늘 잘 됐습니다.
<laughs> 네.
이 복잡한 걸 다 말씀드리기는 부족하고요.
예.
이번에 이제 춘천에 선거구가 여덟 개였는데, 아, 강원도가 여덟 개였는데 춘천의 인구가 늘어서 하나를 더 만들어야 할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네. 강원도에 여덟 개였죠. 예. 음. 그렇죠.
그러면 하나를 더 어디서 받아와가지고 아홉 개가 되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 그렇게 하지 못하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음. 네, 네.
왜 이렇게 못했냐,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 국회의원 숫자가 삼백 명인데 그중에 지역구 의원 숫자가 이백오십삼으로 딱 정해져 있습니다.
네. 네. 이백오십삼 명. 예. 그렇죠.
법에.
네.
그러니까 춘천을 하나 늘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어디를 하나 없애야 되는 거죠.
다른 데 거를 뺏어와야 됩니다.
그렇죠.
그거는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음.
그 오래전에 원주가 분구가 됐을 땐 그럼 어떻게 됐냐?
예.
비례대표 의석수를 하나 가져오는 거예요.
음.
그러면 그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요.
네.
이번에도 그렇게 됐으면 좋았는데 이게 법에 이백오십삼으로 딱 들어선 게 언제부터냐면 작년 십이월에 연동형 비례대표제 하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음. 네. 네, 네. 네.
그전에는 그냥 국회의원 수는 삼백 명이다만 있었어요.
예.
근데 몇 달 전에 이백오십삼으로 한다, 지역구 의원 수를.
음. 네.
그러니까 상한선이 딱 있다 보니까 더 늘리지를 못하게 된 겁니다.
현실적인 한계가 있었다.
네, 그래서 이거는 해법이 연동형 비례대표제, 지금 뭐 누더기가 됐어요.
음. 네.
이거 저희가 다수당이 되면 이거 다 없애고 그 이백오십삼 또 비례대표 사십육 이걸 없애버리면 그냥 삼백 명으로만 하면 앞으로 이렇게 분구될 때 여유가 굉장히 생기게 됩니다.
예. 네. 음.
다음번에는 춘천만 가지고 분구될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튼 선거법을 또 개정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 당시에 또 국회가 이십일 대 국회가 또 어떻게 논의를 할지 저희도 좀 지켜보겠고요.
네. 네. 네, 기대해 주십시오.
자, 이번 선거가 역대급으로 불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인데, 자, 기존 선거하고 다르죠. 과거에는, 어, 일단 예비 후보들이 곳곳을 다니시면서 유권자들을 만나고 명함 건네고 악수하시고 그랬는데 지금 초반이지만 사실 그런 모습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네.
음, 뭐 일부 지역에서는 또, 어, 투표율이 낮아지는 것 아니냐, 이러다가 지역 대표성이 또 훼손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까지 나오고 있는데 우리 미래통합당 강원도당 이 위기는 어떻게 극복하실 계획이십니까?
이거는 이 정권이 만들어낸 이런 사태거든요.
예.
제대로 초동 대응을 못해서 이렇게 지금 국민을 사지에 몰아넣고 모든 지금 경제가 다 망가뜨리게 해놓고 오히려 하는 얘기 보세요.
예.
세계적인 모범 사례라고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실제 외신에서도 그런 보도들이 좀 있습니다.
예?
네.
예, 지금 뭐 일부 선진국들 중에서도 워낙 대응을 못하는 사례가 있어서 뭐 그럴 수는 있습니다만, 우리나라가 이렇게 그나마 대응을 하게 된 거는 의료진들이 또 국민들이 마스크 열심히 쓰고 해서 그만큼 이만큼 해놓은 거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처음부터 오판했고 머지않아 종식된다니 되니 경제활동 하라고 한 게 지금 한 달 전이에요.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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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거기다 청와대 사람들 불러서 짜파구리 만들어서 먹고 웃고 이렇게밖에 한 게 없는데 모범 사례라고 한다는 거는 정말 국민들 완전히 염장만 지르는 일이고요.
음. 네, 네. 음. 예.
이런 일을 겪으면서 야, 이거 정말 나라가 이대로 가도 되겠나.
예. 네.
제발 우리 국민 여러분, 우리 강원도민 여러분, 제대로 한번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이 아니면 기회가 없습니다.
음. 예, 뭐 실제 뭐 그 확진자 숫자가 뭐 지금 뭐 만 명에 가깝게 나왔고 사실은 뭐 여러 가지 방역 대책에 대한 미흡한 점도 있다고 하는데 대체로는 지금 언론사 여론조사에서는 방역 대책에 대한 부분은 긍정 비율이 좀 높다고 나오거든요.
네.
그런 비율은 그러면 어떻게 좀 여론 반영이 어떻다고 좀 보시는 겁니까, 의원님께서?
그러게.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국민들이 그 힘든 거를 참고, 네, 우리 의료진과 국민들이 이렇게 참아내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 정부에서는 정말 너무한 것이 없다.
네, 네. 아, 국민들이? 네네. 예. 음.
중국인 입국 금지 처음부터 안 해서 여태까지도 안 하고, 우리는 오히려 중국에 가면 격리 조치를 당하고 국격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있는데도 국민들이 그거를 지금 아직 내 탓, 내 탓을 안 하고 빨리 이 위기를 극복해내자 하는 이런 정말 현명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예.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나오신 김에 최근에 우리 춘천갑에서 어, 김진태 이제 후보시죠.
네. 네.
후보께서 국제학교 설립에 대한 공약을 발표를 했는데 사실 이게 조금 잡음이 있어요.
네.
도교육청에서는 학교 설립 계획이 없다, 그런 계획이. 그런데 이제 국회의원 후보 입장에서는 공약으로 내세운 걸 왜 도교육감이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좀 양측이 좀 공방이 오가고 있는데 뭐 짧게 한마디 좀 해주시겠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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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제가 그 우리에서 국제학교를 세우겠다 공약을 했는데 강원도 교육감이 어, 그 허위 공약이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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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음.
공약에 허위 공약이란 게 어디 있습니까?
네.
그게 달성되지 못할 공약이면 몰라도 그 말 자체로 안 되는 거고요.
네. 음.
아니 그럼 제가 무슨 교육감한테 무슨 결재 받아가지고 공약을 내야 되겠습니까?
음. 네.
특목고의 일종인데 워낙 이 정권 지금 이런 교육감은 이 싫어하는 정책이에요.
네. 예, 특목고를 없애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정권을 교체하든 적어도 아니면은 교육감을 바꿔서라도 이걸 하겠다 이런 차원입니다.
예. 네. 음. 예. 그러니까 음.
괜히 그 뭐 자신의 그 권한도 아닌 걸 가지고 이렇게 감나라 배나라 할 게 아니고 그게 오히려 선거법에 저촉될 소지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뭐 유권자들께서, 어, 우리 춘천갑의 유권자들께서 국제학교 설립에 대해서는 또 면밀히 보실 테니까 아, 차근차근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시간이 한 이 분 사십삼 초 정도 남았는데, 어, 일단, 어, 미래통합당 강원도 공동선거대책위원 위원회가 지금 계속 꾸려져서, 어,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앞으로 계획 짧게 좀 먼저 말씀을 해주실까요?
네, 지금 예, 어제도 이렇게 출정식을 해서 지금 다 같이 힘을 모아서 이렇게 가기로 이제 결의를 했고요.
네. 예.
어, 지금 이제 우리 도당 또 차원에서도 공동선대위를 구성해서 다른 지역도 뭐 이렇게 다 지원을 해줄 그럴 생각입니다.
예. 네.
하지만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후보들이 거기서 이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열심히 몸으로 뛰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음.
일단은 뭐 각 후보들이 본인의 또 경쟁력을 갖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 여하튼 뭐 미래통합당 강원도당에서도 지금 선거대책위원회 구성하시고 필승 다짐하셨으니까 선전을 펼치시길 저희도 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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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의원님 나오셨으니까 강원도, 강원도 공동선대위원장 자격으로 우리 도민 유권자, 우리 시청자들께 저 카메라 보시고 예, 에, 마무리 예, 당부 말씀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네. 네, 우리 사랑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정말 요새 많이 힘드시죠? 저희 우리 미래통합당 국회의원들 지난 임기 동안 한다고 했는데 이런 지금 정권의 폭주를 제대로 막지 못해서 그 점에 대해서는 정말 면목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 나라가 점점 이상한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아, 그냥 잘 되겠지, 뭐 그냥 텔레비전만 보고 뭐 별 문제 없잖아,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이번에야말로 이 나라 이번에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또 강원도 그동안 어땠습니까? 너무 홀대 무관심 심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한번 우리도 이 강원도의 힘을 한번 제대로 보여줘야 될 때입니다. 그렇게만 되면 우리 당의 국회의원들 앞으로 더 열심히 신발끈 동여 매고 열심히 뛰겠습니다. 이번에 한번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 일오 총선 전략과 공약에 대한 설명, 지금까지 김진태 미래통합당 강원도 공동선거대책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위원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